안녕하세요. 중고차 클래스의 이주철 실장입니다. 금일 소개해드릴 차량은요, 딱 봤을 때 굉장히 비싼 차라고 생각을 하실까봐 준비를 했는데요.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중고차로 사기 굉장히 좋은 차량입니다. 캐딜락의 씨티에스 차량이고요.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신차가가 굉장히 비쌌어요. 오천이 넘어갔고, 바깥에서 이 차를 봤을 때 제가 중고차를 안 했을 경우에서도 굉장히 비싸 보이는 차량일 겁니다. 간단한 스펙 바로 설명드리면 정말 놀라실 겁니다. 자, 캐딜락의 씨티에스 이 점 영 등급을 갖고 있고요. 십오 년 유월 등록됐고 십오 년형 모델입니다. 주행거리 구만 킬로미터 주행을 했고요. 성능기록부상 아쉽게도 단순 교환 한 군데는 있습니다. 운전석 앞쪽 휀다 한 군데는 보여지고 있고요. 가격 천삼백만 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바로 차량 상태 만나보실게요. 자, 전면부 보이시는 것처럼 굉장히 비싼 디자인으로 이렇게 보여지고 있고요. 본네트, 라이트, 범퍼 아주 깔끔합니다. 타이어부터 확인을 해보면 앞 타이어 같은 경우는 한 오십에서 한 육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는 걸로 보여지고 있고, 휠 같은 경우는 기스는 어느 정도 있습니다. 요거는 참고해 주시면 감사할 것 같고요. 그리고 외판 상태는 제가 지금 확인을 하고 있는데, 어, 외판 상태는 굉장히 깔끔해요. 뭐 그렇게 크게 흠잡을 건 전혀 보여지지 않고 있고요. 뒷타이어 같은 경우는 앞 타이어보다는 조금 더 모자라요. 한 사십, 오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는 걸로 보여지고 있고, 뒤에 휠 같은 경우도 기스는 있습니다. 그것만 앞쪽, 뒤쪽 참고해 주시면 감사할 것 같고요. 바로 이어서 후면부 넘어가실게요. 자, 후면부로 넘어왔습니다. 후면부 디자인 또한 굉장히 멋있어요. 지금 십오 년식이지만 꿀리는 디자인은 전혀 아니라고 이렇게 만나보실 수 있고요. 그리고 트렁크 공간 보시면은 이렇게 안쪽으로 뻗어 들어가기 때문에 트렁크 공간도 굉장히 넓고요. 그리고 트렁크는 좀 사용을 많이 하신 것 같아요. 사용감은 그렇게 많이는 아니어도 어느 정도는 느껴지고 있습니다. 자, 저랑 같이 씨티에스 차량 외관 상태 만나보셨습니다. 지금 이 차량 같은 경우는 디자인으로 먹고 들어가는 차기 때문에 저렴한 맛에 하차감 느낄 수 있는 외관 디자인은 만나보실 수 있고요. 실내 안으로 가서 실내 공간 상태 만나보실게요. 자, 실내 안으로 들어왔습니다. 일 열 시트 상태 굉장히 좋고요. 뭐 해지거나 까진 부위 전혀 느껴지지 않고 있고 사용감도 굉장히 적습니다. 그리고 운전석, 보조석 동일하게 전동 시트 장착이 되어 있고요. 자, 제가 지금 탑승을 했습니다. 아, 그리고 운전석 같은 경우 메모리 시트가 이 단 조절 가능한 게 버튼이 이쪽에 도어 쪽에 장착이 되어 있고요. 시동은 버튼식 시동 위치하고 있습니다.
시동 굉장히 시원하게 잘 걸리고 있고요. 지금 딱 시동을 거는 순간 이지 액세스 기능이 장착이 되어 있기 때문에 핸들부터 시트까지 내 몸에 맞춰서 이렇게 바로 움직여주는 기능도 있습니다. 자, 계기판 바로 만나보실게요. 자, 계기판 보이시는 것처럼 경고등 들어와 있는 거 전혀 보여지지 않고 있고요. 현재 주행거리 구만 사백이십구 킬로미터 주행한 차량입니다. 핸들 넘어와서 핸들 보시면 핸들 컨디션도 굉장히 좋아요. 뭐 사용감은 전혀 느껴지지 않고 있고요. 중앙부로는 핸즈프리 기능과 이쪽엔 크루즈 컨트롤 그리고 열선 시트도 장착이 되어 있고요. 중앙부 센터 fascia 보시면은 이렇게 디스플레이 장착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후방 카메라 보시면은 굉장히 선명하게 잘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아래쪽으로는 오디오 버튼과 공조기 버튼이 같이 이렇게 터치 방식으로 사용을 하실 수 있고요. 운전석, 보조석 동일하게 통풍 시트와 열선 시트가 이렇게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요거는 살짝 사모님 안 보시는 데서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요거는 요렇게 했을 경우 숨은 비밀 공간이 이쪽에 따로 장착이 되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쪽에 비상금 숨기기 참 좋겠죠. 그리고 이렇게 터치 방식으로 닫으시면 되고요. 기어봉 옆쪽으로는 이렇게 닫혀 있는데 요거는 자동식입니다. 이렇게 해서 쑥 밀려나는 기능도 장착이 되어 있고 닫으실 때도 똑같이 자동으로 닫힌다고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컵홀더 두 개와 안쪽에는 키가 두 개 다 이렇게 보유하고 있고요. 그 뒤쪽에는 이렇게 재떨이와 시가잭, 그리고 armrest는 이렇게 한쪽으로만 열리는 게 좀 단점인데 그래도 좀 멋들어진 이렇게 armrest 있고요. 안쪽에는 수납 공간, 그리고 그 위쪽에는 이씨엠 룸미러와 앞뒤 투 채널 블랙박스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자, 저랑 같이 일 열 만나보셨습니다. 외관도 디자인이 굉장히 훌륭했지만 실내 디자인 또한 누군가를 태웠을 때 멋들어진 디자인을 갖고 있죠. 이 열 상태는 어떨지 이 열 바로 넘어가 보실게요. 자, 이 열로 넘어왔습니다. 이 열 시트 상태 굉장히 훌륭합니다. 신차급이라 해도 무관할 정도의 컨디션 유지하고 있고요. 뒷좌석은 아예 사용을 안 하신 걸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지금 탑승을 했고요. 뭐 헤드룸이라든지 legroom 전혀 부족하지 않습니다. 굉장히 널찍한 차량이기 때문에 굉장히 편안하게 탑승을 하실 걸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중앙부로는 송풍구 이렇게 두 개 장착이 되어 있고요. armrest 안쪽에는 이렇게 간단한 수납 공간 이용하실 수 있고요. 그리고 앞쪽에는 컵홀더 두 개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자, 저랑 같이 씨티에스 차량 만나보셨습니다. 외관 실내 디자인 굉장히 훌륭합니다. 지금 나오는 신형들이랑 비교를 해도 전혀 꿀리지 않는 디자인, 그치만 천삼백만 원에 팔리고 있다는 장점을 갖고 있습니다. 자, 이 차량이 마음에 드신다면 화면에 나와 있는 연락처로 연락 주시면 친절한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마무리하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고요. 중고차 클래스의 이주철 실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